그분들이 쓴 책에 보면 영들, 우리 가운데 역사하는 그 귀신의 영들의 항목을요, 서른 몇 가지로 다 구분을 했습니다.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우리가 구분하지 못하면 우리도 모르는 가운데 휘말리는 거예요. 휘말리는. 네, 오늘 몇 가지 더 할게요. 진부하더라도 이제 서론입니다. 이제 본론에 가면 더 자세하게, 그리고 결론에 가면 큰 영들을 대적하는 그런 방법이 있어요. 우리에게 주신 예수님의 권세가 있고 기도하는 것도 하나님 우리에게 성경을 통해서 가르쳐 주셨다고요. 근데 그거를 우리가 모르면 아무리 성령 얘기하고 뭘 얘기를 해도 우리 속아요. 속는다고요. 아멘. 우리 교회도 아멘 권사님이 한번 계셨으면 좋겠어요. 이분 아주 환한 옷을 입고 좀 중간에 앉아가지고 아멘 이런다잖아요. 너무 크게 하면 우리 교회는 또 시험 들어. 이 거기는 교회가 뭐 수천 명 되니까 괜찮은데 여기는 뭐 몇 안, 뭐 오백 명밖에 안 되니까 아, 이렇게 안 됩니다. 그냥 고개나 이렇게 끄덕이면 됩니다. 웃으면서. 이러면 안 돼요. 어떤 사람 이런 분도 있어요. 제가 목사님이 틀리나 맞나? 안 틀려요. 괜찮아요. 아마 신학대학 교수를 몇 년 했는데 제가 뭐 엉뚱한 거 가르치겠습니까? 안심해도 됩니다. 안심해도 됩니다. 아멘. 네. 오, 이 정도만 하면 되는 거예요. 너무 안 그러면 우리는 안 돼요. 그럼 쫓겨나요. 요한복음 십 장을 잠깐 펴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사탄의 궁극적인 목적이 뭐냐? 요한복음 십 장 십 절. 빨리빨리 찾아야 돼요. 요한복음 십 장 십 절 시작. 도적이 오는 것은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들로 생명을 얻게 하고 풍성히 얻게 하려 함이라. 도적이 온 것은 도적질하고 죽이고, 이게 도적이 누구냐? 사탄이에요. 사탄. 사탄이 우리에게 역사하는 것은 우리를 죽이고 멸망시키고 파멸시키는 거예요. 사탄이 역사하면 아까 성남교회에게 했잖아요. 오백 명 모이는 교회가 이 년 만에 없어졌다니까요. 완전히 사탄의 아수라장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 중직자들은요, 분별력을 가져야 됩니다. 뭐 꼬투리 잡으려고 그러면 안 돼요. 교회 중직자가 무슨 목회자를 뭐 견제하는 세력인 줄 알아요? 절대 그게 아닙니다. 교회 중직자들은 목회자를 어시스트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시스턴트라고, 어시스턴트. 목회자를 도와서 목회를 잘할 수 있도록 돕는 게 그게 중직자지, 중직자가 뭐 목, 목사님이 뭘 잘하나 못하나 봐가지고 꼬투리 잡는 것은 절대로 사탄에게 지금 속고 있는 거예요. 교회를 파괴하는, 가정을 파괴하는. 어떤 분이 말하기를 전체, 우리나라 전체 국민의 이십오 퍼센트가 이미 어려운 상황을 겪고 있다.
전체 인구의 이십오 퍼센트, 네 집꼴로 한 집꼴로 이 가정의 부부간의 문제라든지 여러 가지 문제를 갖고 있다. 표현들을 안 해서 그렇지 그만큼 아주 심각한 시대에 우리를 살고 있는 것이다. 이 가정을 파괴하고 교회를 파괴하고 또 한 가지는 개인의 심령을 막 파괴해요. 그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시면 오는 첫 번째 아니면 두 번째 열매가 뭘까요? 평강입니다, 여러분. 평강. 여러분이 기도를 하는데 불안해요. 그러니까 이건 제가 볼 때는요, 성령이 주시는 마음은 아니에요. 성령이 우리 가운데 오시면 사도 바울의 서신을 보세요. 처음도 그렇고 마지막도 뭐라 그러죠? 너희에게 은혜와 뭐가 있을 것이다? 평강. 이 평강이라는 게 그 샬롬이거든요. 샬롬. 성령이 우리에게 임할 때 방언하는 것도 중요하고요. 능력 행하는 것도 중요한데 우리 마음에 평강이 없다면 그건 성령의 역사가 아닐 가능성이 커요. 왜 기도하는데 평강이 없죠? 우리가 왜 예수 믿는데 평강이 없죠? 이렇게 불안하고 왜 그렇죠? 그것은 내가 지금 성령의 충만함을 받지 않은 거예요. 네. 근데 마귀는 많은 사람들을 불안의 늪으로 막 끌고 들어가요. 염려, 근심, 걱정, 초조, 미움, 다툼, 시기 이런 것들로 사람들의 마음을 막 잡초처럼 만들어요. 네. 예수님께서 씨 뿌리는 비유를 하면서 세 번째 밭이 무슨 밭이 있죠? 가시밭, 가시덤불. 그러니까 우리의 마음이 마치 옥토가 되는데 이게 마음밭이 가시덤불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보면요, 사람들이 안정이 안 돼요. 믿음이 충만한 사람들을 보면 기도를 크게 하든 작게 하든 방언을 하든 못하든 능력이 있든 없든 이걸 떠나요. 떠나서 평안합니다. 평안해요. 그래서 우리의 얼굴을 보고 사람들이 전도를 받아야 되는 거예요. 아니, 저 교회 다니는 사람들 보니까 뭐가 그렇게 좋아서 얼굴이 이렇게 환하냐고. 교회에서 나온 사람들 보니까 얼굴이 환해, 환해, 환해. 네? 그러면 그 교회는 틀림없이 성령이 충만한 거예요. 근데 어떤 교회는 교인들이 예배드리고 나오는데 보니까 막 울그락불그락 울그락불그락 왠지 모르게 사람들에게 평강이 없는 거예요. 네. 어, 목사님, 우리들의 영적 상태는 아세요? 제가 여러분들을 이렇게 다 투시하는 건 아닙니다. 누가 여러분을 투시한다고 하는 것은 거짓말입니다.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어떻게 하세요? 이렇게 보면 제가 설교할 때 다 아이 컨택을 하잖아요. 한 사람 한 사람 다 쳐다보잖아요. 그리고 교회 들어올 때 제가 안 보는 것 같아도요, 몇 분에 들어오고 다 봅니다. 예.
열 시 몇 분에 들어오고 열한 시 몇 분에 들어온 걸 다 봐요. 또 얼굴 이렇게 보면서 제가 이렇게 설교를 하는데 어떤 분들은 굉장히 평안해요. 야, 저건 참 예쁘다. 화장을 아주 멋있게, 화장도 안 했는데 우리 교회는 화장하는 분이 없어요. 거의 없습니다. 입술만 바르고 입술. 거의 없습니다. 근데 얼굴이 환해요. 근데 어떤 분들은 얼굴이 굉장히 어둡습니다. 어둡, 왜 그러지? 평안이 없는 거예요. 근데 그게 내가 그런 게 아니라 내가 열심히 하려고 해도 우리 가운데 마음의 평안을 빼앗아가요. 자꾸 빼앗아가는, 빼앗아가요. 그래서 염려 근심에 빠지게 한다. 그 다음에 두 번째요. 악을 부추겨서 우리로 하여금 죄를 짓게 합니다. 우리가 창세기 사 장 사 절에 보면 가인과 아벨이 하나님 앞에 제물을 드리잖아요. 가인은 뭘로 드렸죠? 농사한 것으로. 아벨은 뭘로 드렸죠? 양으로. 근데 하나님께서 웬일인지 가인의 제물은 안 받으시고 제사는 안 받으시고 아벨의 제물을 받으셨어요. 가인이 형 아니에요? 그러면 화낼 게 뭐가 있어요? 왜 창세기 사 장 사 절 오 절에 보면 그가 분하여 안색이 변했다. 안색. 사람이 화가 나면요 얼굴이 틀려요. 안색이 변하더니 나중에는요 가인이 아벨을 죽여요. 최초의 살인자가 되죠. 네. 마귀는 우리로 하여금 그렇게 죄를 짓도록 우리 마음 가운데 그런 마음을 품게 하는 죄를. 네. 요즘에 조심해서 다녀 있어야 돼요. 요즘에는 이 소시오패스, 심리학적으로 소시오패스, 그리고 거기서 조금 더 낮은 차원이 이제 집중력이 떨어지는 그런 정신과적인 환자들이 굉장히 많아요. 가다가 갑자기 여기서 울분이 확 올라오는 거예요. 그럼 이게 절제가 안 돼요. 분노 조절 장애라고 보통 말을 하는데 어떤 거, 어떤 분들은 분노 조절 장애 맞아요. 근데 어떤 것은 아닙니다. 분노를 조절하지 못하도록 뒤에서 팍 치는 거예요. 사람이 분노 조절이 안 되는 거예요. 가다가 사람들을 막 팍, 팍 찔러줘요. 그런 살인이 우리나라의 서울장안에도 굉장히 많이 나요. 교회 근처 사세요. 다닐 때 꼭 둘이 동이 다니세요. 권사님, 집사님 손잡고 위험합니다. 그, 그런 사람들이 많다는 거예요. 그건 뭐, 뭐냐면 나도 모르게 많은 사람들이 사탄에게, 사탄이 많은 사람들의 마음에 복수와 분노하게 하고 죄짓게 한 그런, 그런 무작위로 막 뿌리는 거예요. 심지어는 우리들에게까지도 해요. 우리가 민수기 이십 장에 보면 이제 므리바라고 하는, 원래 거기가 므리바가 아닙니다. 가데스에서 조금 올라가면 거기 이제 한 지역이 있는데 거기 원래 므리바가 아니에요.
거기서 마실 물이 없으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막 원망해요. 그러니까 모세가 화가 나는 거죠. 하나님 이 백성 또 원망한다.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하기를 그러냐? 그러면 지팡이를 들고 저 바위에 서라. 바위 앞에 서라. 백성들이 보는 앞에. 내가 바위 건너편에 설 테니까 너는 지팡이를 들고 명령만 해라. 그러니까 명령만 하라고 하나님이 방법을 알려주셨어요. 근데 모세가 어떻게 했죠? 화가 났어요. 화. 이게 분노예요, 분노. 분노를 막 부추기면 평생 돌이킬 수 없는 실수를 합니다. 그러니까 모세가 화가 나가지고 분명히 하나님 말씀하기를 바위를 명해서 물을 내라고 했는데 모세가 이 백성들이 언제까지 이러냐고 막 화가 나가지고 바, 바위를 몇 번 쳤대요? 일 번, 세 번, 이 번, 한 번, 삼 번, 두 번. 한 번이죠. 두 번 바위를 땅땅 치니까 물은 나왔어요. 물은 나왔는데 하나님이 그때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나를 신뢰하지 않았어. 내가 너에게 분명히 말하기를 지팡이를 가지고 바위에게 명하라고 그랬지? 내가 언제 너희에게 지팡이로 바위를 치라고 그랬냐? 그래서 아론과 아, 그리고 모세와 아론은 그 중요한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갔어요. 그게 우리 인생을 파괴하는 거예요. 우리 인생. 우리가 잘 나가다가요, 사탄이 우리의 마음속에 그렇게 막 악을 부추기고 분노를 부추겨가지고 한 번의 분노가 지금까지 해오는 모든 것들을 다 망가뜨리는 거예요. 마귀는 그걸 보는 거예요, 지금. 그걸 보기를 원하는 겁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요, 정말 성령 충만하고 우리에게 막 분노가 치밀고 화가 치밀고 오해가 치밀고 막 이럴 때요, 정신 바짝 차려야 돼요. 정신 바짝 차리고, 아, 이건 내가 내 생각이 아니야. 내가 분노하고 있을 때, 화나고 있을 때 마귀가 지금 나에게 뭘 하는 거예요? 부채질을 막 하는 거예요. 부채질, 부채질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한 번이요, 우리가 인간관계에서 한 번 분노해가지고 우리의 이미지가 깨지잖아요. 그 이미지 다시 복구하기가 어렵습니다. 아이, 괜찮아, 집사님, 뭐 사람이 다 그럴 수 있지. 말은 그렇게 하잖아요. 그런데 이게 다시 분노한다는 게 어려워요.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가인도 그랬고 모세도 그렇고 그 사탄이 부추기는, 아, 다윗은 안 그랬어요? 다윗도 인구조사하면 안 되잖아요. 근데 인구조사했다. 거기 성경이 뭐라고 그랬어요? 사탄이 다윗의 마음을 격동했다. 그랬다는 거예요. 세 번째, 사탄은 우리를 속이고 거짓말합니다. 거짓말.
그래서 거짓 것을 믿게 하고 거짓을 말하게 해요. 우리가 사도행, 아니, 요한계시록 팔 장에 보면요, 거기 나팔재앙이 나오거든요. 나팔재앙 빨리 펴봅시다. 그 나팔재앙 중에서 세 번째 나팔을 볼 때 요한계시록 팔 장입니다. 팔 장 십 절 십일 절. 셋째가 시작. 셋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횃불같이 타는 큰 별이 하늘에서 떨어져 강들의 삼분의 이 물샘에 떨어지니 이 별 이름은 뭐래요? 쑥, 쑥, 쑥입니다. 쑥이라. 물들의 삼분의 일이 쑥이 되매 그 물들이 쓰게 됨을 인하여 많은 사람이 죽게. 삼분의 일이에요. 이게 쑥물. 이게 뭐냐면 사탄의 사상을 쑥물이라. 사탄의 사상. 네, 사탄이 그럴듯한 교리를 가지고 사람들을 속여요. 네, 그게 이단 아닙니까? 그게 사이비 아닙니까? 아주 그럴듯한 사상, 얼른 보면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요, 어디 여러분 아무 데나 아무 데나 가서 뭐 공부한다고 가지 마세요. 검증되지 않는 데는 가지 마세요. 네? 어, 여기 신학 가르친다고 공짜로 가르친다고 신천지예요. 무료 신학원 이 당산동에도 있다니까. 무료 성경, 아, 우리 성경, 성경 우리 뭐 토요 성서학당만 해도 충분합니다. 예? 우리 성, 토요 성서학당에서 안 가르친 게 뭐가 있어요? 주기도, 사도신경, 성경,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개론 다 가르쳤죠. 지금은 창세기부터 쭉 공부하는데 민수기 거의 끝나요. 이렇게 공부하는데 검증되지도 않은 데 가서 신학을 공부하면 틀림없이 쑥물을. 어, 제가 이렇게 보면요, 간혹, 간혹, 지금은 별로 없는데 옛날에 보면 간혹 우리 교회가 아닌 다른 교회 가가지고 쑥물을 마시고 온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와가지고 어, 제 설교에 대해서 은근히 이렇게 오해를 해가지고 은근히 그러는 걸 봤어요. 은근히 오해해가지고. 물론 제가 뭐 완벽하다는 건 아니에요. 그런데 어디서 쑥물을 마신 사람들은요, 제가 여러분에게 먹여드리는 그 메시지를 맛있게 못 먹더라고요. 틀림없이 그 쑥물 마신 분이에요. 그리고 자꾸 아 어디 가서 그러는데 누가 그러는데 막 이런데 뭐 그럴 수도 있죠. 그러나 우리는 검증되지 않은 곳에 가면 전 세계 인구의 삼분의 일이 쑥물을 맞고 쑥물을 마시고 죽는다니까요. 잘못된 교리, 잘못된 사상, 잘못된 가르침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을 미혹하게 되는 거예요. 그게 쑥물이에요, 쑥물. 하늘에서 큰 별이 떨어졌다. 큰 별은 이게 타락한 지도자를 말하는 거예요. 사탄의 지도자.
이 큰 이 별이 쑥이 돼, 쑥. 쑥인데 그것이 바다에 들어가니까 쑥물 되는 거 아니에요? 쑥물. 그게 사탄이 마시오는 쑥물이에요, 쑥물. 네 번째 사탄은요, 이제 제가 조금 좀 요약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네 번째 이 사탄은요, 우리의 영적 자존심을 짓밟아요. 네. 에, 우리가 영적으로가 아니더라도요, 인간과 인, 인간 사이에서 자존심 짓밟으면요, 상처받습니다. 애들도요, 애들도 벌써 초등학생만 돼도요, 이 자존심 짓밟으면 안 돼요. 그러면 상처를 받아요. 인간관계 속에. 그래서 우리가 막 말하면 안 돼요. 우리 한국 사람들은 대화를 잘 못해. 말은 잘하는데 이 커뮤니케이션 잘 못하는, 자기 생각대로 막 말해버려요. 그러니까 막 이렇게 보면 사람들이 상처를 받고 있는 거예요. 네. 그냥 가슴마다 그냥 막 이 가시가 박혀 있어요. 우리 말, 입에서 가시가 돋친 말들이 막 나가는 사람들이 상처를 받는 거예요. 그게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자존심을 상하게 만든다. 교회에서는 자존심 상하게 하면 안 돼요. 근데 마귀는 우리의 자존심을 짓밟아요. 짓밟아요. 성도로서의 자존심. 우리는 주 예수를 믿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됐죠. 아멘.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됐죠. 아멘. 우리는 죄를 질 수 있으나 우리는 이미 예수의 그리스도 예수의 보혈로 다 사함을 받은 자들 아닙니까? 로마서 팔 장에 보면 결코 우리를 정죄할 수 없다고. 아무도 우리를 정죄할 수 없다. 이미 우리는 다 성령의 법이, 말씀과 성령으로 우리는 거듭난 사람들이고 새롭게 된 사람이에요. 인간이 살다 보면 실수할 수 있는 거죠. 근데 그 실수를 가지고 막 끌어당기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자존심을 막 짓밟아요. 네. 우리의 자존심을 짓밟으면 우리의 믿음이요, 휘청휘청합니다. 누구나 마찬가지입니다. 예화를 들은 거고요. 어쨌든 마귀는 우리의 자존심을 짓밟아서 자꾸 우리로 하여금 뭐냐면 정죄감에 빠져요. 정죄. 정죄감. 우리로 하여금 자꾸 정죄감을 빠지게 해서 영적 길을 팍 밟아버려요. 그럼 기도 못합니다. 네, 여기 나와서 기도하다 실수하면, 실수하잖아요. 어떤 사람이 기도를 왜 그렇게 하냐 한마디 해보세요. 그냥 여러분들 그냥 한 얘기인데 그분은요, 영적 자존감이 자존심이 팍 죽어가요. 그 다음에 여기 나와서 기도 못해요. 벌벌 떨리고 못합니다. 근데 마귀는 그거를 이용하는 거예요. 그거를 이용해가지고 사람들의 영적 자존감을 밟고 우리를 뭐해요? 정죄. 여러분 절대 정죄감에 빠지지 않길 바랍니다. 정죄감에 더 나가면 그게 뭐가 되냐면 자괴감. 자괴감. 내가 괜히 예수 믿었다. 내가 괜히 목사가 됐다. 내가 괜히 이랬다. 이러면서 자괴감을 빠지. 마지막 조금 더 있는데 그냥 여기까지 할게요. 예.
다섯 번째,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건데요. 교만과 자만에 빠지게 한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 자기에 갇히게, 자기에 갇혀요, 이렇게. 이 사람들이 보면 자기에 갇혀 있어요. 그 자기 도취라고 합니다. 그래서 자기 이론이 다 맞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네, 자기 생각이 다 맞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탄은 우리를 교만이라고 하는 이렇게 둘레, 교만이라고 하는 울타리를 쳐가지고요, 이 다른 사람의 말을 못 듣고. 그러니까 자기 도취, 자아 도취에 빠집니다. 내가 제일이라고 하는 그게 교만이에요. 내가 제일이야. 내가 맞아. 내 생각이 맞아. 내가 기도한 게 맞아. 내 기도 응답이 맞아. 내 믿음이 바로, 어떻게 내가 맞아요? 아니죠. 우리는 제가 늘 얘기해요. 자기의 주관적인 경험을 객관하면 안 됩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자기의 주관적인 체험과 경험과 생각을 객관화해요. 그래서 다 사람들이 그렇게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건 아니죠. 그리고 자기 생각이 맞다고 딱 결, 결론을 딱 내려버려요. 그 결론은 우리가 내리면 안 됩니다. 어떻게 우리가 다 맞습니까? 결론을 내려요. 제가 학교에서 있어 보니까요, 제일 속 좁은 분들이 선생님들이에요. 미안합니다. 대학교의 선생님들. 내가, 아하, 내가 뭐 삼십몇 년 동안 학교에서 그 선생님들하고 같이 생활했잖아요. 이, 이 대학교의 선생님들이요, 자기가 전공한 그게 딴 줄 알아요. 딴 줄 알아요. 아니거든요. 신학에도 분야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신학에도 분야가 일곱 개에서 일곱 개 또 가치를 가지치고 나가 얼마나 많은데요. 근데 자기가 그거 실론 하나 공부해가지고 그게 다 안 줄 알아요. 그게 다 안 줄 알아요. 아니거든요. 혹시 여러분 가운데 내가 가지고 있는 그 생각이 그것이 기준이다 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네. 내 생각이 다 맞다고 생각하면 안 돼요. 네? 내 사상이 다 맞는 건 아니에요. 근데 이 악한 영이 역사하면요, 자기가 기준이 돼요. 나하고 안 맞으면 다 잘못됩니다. 이 사람 왜 저래, 저 사람 왜 저래 막 이래요. 자기가 틀린 건 몰라요. 자기가 잘못된 건 몰라요. 그리고 다른 사람을 향해서 바리새인처럼 막 비난을 하고 정죄를 하고, 그러면 우리는 망해요. 하나님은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십니다. 아멘. 교만하면 망한다니까요. 그러니까 자꾸 우리에게 교만의 영을 놓고 그 조금 올라가면 거만, 오만에 빠져. 오만. 오만 방자 해가지고요, 자기가 다 맞는 거예요. 자기 생각이 다 맞고, 자기 계획이 다 맞고, 자기 사상. 제가 늘 그러잖아요. 책을 한 권 읽은 사람이 제일 위험합니다.
우리 같은 사람은 평생을 신학을 했고 지금도 책을 막 쌓아놓고 있는데 책을 얼마나 많이 읽었겠어요. 근데 책을 한 권 다 읽어놓고 그게 다 한 줄 알아요. 그게 다 한 줄 알아. 근데 그것이 다 맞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 이상을 못 넘어가더라고요. 못 넘어가. 우리는 교만하지 않도록 하나님께 기도해야 돼. 하나님, 내가 평생에 나는 실수가 있고 연약한 것을 인정하고 그렇게 살아야지 내가 기준이 돼가지고 왜 다른 사람 저렇게 기도를 못하냐. 아니, 못할 수도 있는 거지. 뭐 당신이 뭐 기준입니까? 왜 기도를 저렇게 하냐고 막 이러고 그러면 안 돼요. 그, 하나만 더 할게요. 그래서 어서 읽었는데요. 저 그거 보고 아, 참 많은 것을 생각했어요. 이렇게 보면 이제 카톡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좋은 글들을 오는데 어떤 때는 너무 막 홍수처럼 오니까 읽지도 않아요. 근데 어떤 걸 읽다 보면요, 성경과 같은, 성경 구절은 아니지만 성경과 같은 게 이거 있어요. 여러분 한번 보세요. 가시나무 중에, 에? 가시나무, 가시나무 중에 이렇게 큰 나무 보셨어요? 가시나무? 아니, 가시나무 큰 거 보셨냐고. 막 이렇게 아름드리 나무 있는 거 보세요. 가시나무는요, 항상 요만합니다. 아무리 커봤자 요만큼 돼요. 그리고 높이도 높지 못해요. 가지도 별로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가시. 어, 어떤 분이 시적으로 표현했다. 우리가 우리 마음속에 그렇게 내가 제일이라고 생각하고 남들을 막 찌르는 그런 사람은요, 큰 그릇이 절대 될 수 없어요. 와, 멋있더라고요. 멋있어. 우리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큰 그릇이 되려면 우리 속에 가시가 없어져요. 가시. 다른 사람들을 찌르고 비난하고 비판하고 정죄하는 그런 마음, 내가 제일이라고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는 그 사람은 절대 큰 사람, 큰 그릇이 될 수가 없어요. 우리는 우리 속에 가시를 은혜가 받, 은혜 받으면 돼요. 우리가 말씀과 성령으로 충만하면 우리 속에 있는 가시들이 하나씩 하나씩 잘라져. 그러면 우리는 믿음의 큰 그릇이 될 수 있습니다. 아멘.